전국체전 탁구 경기가 열리고 있는 울산의 한 체육센터입니다. 각 시도를 대표하는 선수들이 시합에 여념이 없습니다. 고장의 명예를 드높이기 위해 평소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발휘합니다. 시합 도중 전달되는 감독들의 지시사항도 결코 소홀히 하지 않습니다. 관람석에는 각 시도를 환영하는 플랜카드가 눈길을 끕니다. 경기를 지켜보는 관중들의 응원전도 뜨겁습니다. 인근의 한 초등학교 체육관도 해외 동포 선수들의 시합 열기가 뜨겁습니다. 고국 방문에 대한 추억을 남기기 위해 사진도 찍고 자국 선수들을 향한 관심과 응원도 열심입니다. 경기를 숨죽이듯 지켜보는 응원단의 모습에서 승리를 향한 간절함이 엿보입니다. 시민들에게 정겹게 인사를 하듯 손을 힘차게 흔듭니다.
네, 평소와는 달리 어, 인도네시아를 대표하는 교민으로서 한인 사회에서 그 어떤 책임감과 그 나라를 대표하는 그런 무게감을 가지고 또 조국 대한민국의 가을에 아주 좋은 계절에 또 고국을 방문하는 기쁜 마음으로 오고 있어요.
아, 저희 사이판 선수들이 울산체전에 참가해서 아, 잘 선전하고 잘 싸우고 있습니다. 아, 지금 저희가 그 경기를 참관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남은 경기도 열심히 잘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시합을 뛰는 선수들도 최선을 다하고 옆에서 응원하는 가족과 지인들 모두가 한마음입니다. 비록 많은 선수단이 오지는 못했지만 응원만은 뜨겁습니다.
어, 너무 뿌듯해요. 너무 자랑스럽고요. 저희 호주에서 온 우리 리오 강준모 선수 첫 대회 출전하는 건데 너무 잘하고 있어서 어, 정말 이렇게 땀이 나요. 땀이. 제가 뛰지 않고 응원만 해도 땀이 나고 어, 너무 뿌듯하고 자랑스러워요. 네.
참가자 중 가장 어려 보이는 뉴질랜드 대표 선수의 탁구 실력도 수준급입니다.
동포로 참가한 소감.
아, 첫 출전, 첫 출전이라서 긴장을 많이 했는데 앞으로 조금 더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첫 출전이라서 좀 긴장을 좀 많이 놓아야 할 것 같습니다.
경기장 밖에 마련된 시상대 앞에서 사진을 찍는 모습도 이채롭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의 따뜻한 손길은 체전 성공 개최에 한 몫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좀 이따 우리 국수 먹으러 갈 거야. 칼국수 먹으러. 점심 때. 십칠 년 만에 체전을 시작을 했는데요. 봉사를 하는 마음, 사람 마음으로서 어, 가족들한테도 어, 엄마가 이렇게 봉사를 했다는, 체전 선수들 오는 데에서 봉사를 했다는 게 너무 마음도 뿌듯하고, 어, 한 사람 한 사람 볼 때 못 보던 사람을 보니까는 선수들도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고.
이번 울산 전국체전에는 해외 동포팀 십팔 개 국가에서 천삼백여 명의 선수단이 참가했습니다.
저희들가 일 년에 한 번씩 고국의 전국체전에 참가할 때마다 우리 같은 민족인 한, 한국 사람들이 우리를 진짜 같은 민족으로서 따뜻하게 대해 주셔서 너무나 가족 같은 느낌을 항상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국이 항상 너무 많이 발전함으로써 우리가 미국에서 생활할 때 우리가 한국인의 자긍심을 갖게 되는 데 너무 좋습니다. 항상 우리에게 좋은 느낌이 되는 우리 한국이 되고 우리도 어, 미국에서 자랑스러운 한국인이 되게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생태 정원도시 울산에서 열린 전국체육대회가 하나되는 대한민국을 만드는 밑거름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